예, 오늘 성령 강림의 다섯째 주일이고요. 특별히 6.25 민족 화해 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이틀 후면 저희가 6.25 우리 전쟁이 발발한 그 시점을 맞는데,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한번 온 교회가, 우리 개신교 교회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이제 저희가 이제 7가지 죄 가운데 이제 분노와 함께 연결시켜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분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우리가 가인과 아벨이라는 형제 이야기를 통해서 두 형제가 깨어진 관계에 대해서 살펴봤다면, 이번 시간에는 하나님은 인간의 적대감에 분노하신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민족 문제를 한번 더 폭넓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에피소드를 이야기하고 설교를 좀 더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지난 2018년의 일이었습니다. 미국 장로교회라는 곳이 있어요. PCUSA라고 하는데요. 거기 총회에서 열리는데, 총회가 매해마다 열리는데 거기서 있었던 일입니다. 참고로 이 미국 장로교회는 우리나라 최초의 선교사, 개신교 최초의 선교사 호레이스 알렌 선교사를 파송한 그 굉장히 중요한 교단이고, 올해로 140년을 맞습니다. 개신교 선교가 그 첫 단추가 바로 이 미국 장로교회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clears throat> 말씀드린 그 2018년 총회에서는 이 한반도와 관련된 세 가지 헌의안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것인데요. <clears throat> 한국전쟁 이전에 북한에 있는 미국 장로교단이 소유한 재산의 목록을 검토하고 통일을 준비한다라는 다소 긴 이 내용의 헌의입니다. 이 헌의가 사실 부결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일부 한인들이 북에 남겨진 재산을 전수조사해서 통일 이후에 교회를 재건하겠다라는 의지를 표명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한인들 보면요, 이북 출신으로 미국에 이민 간 분들이 꽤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주로 보수적인 신앙을 많이 갖고 계시고, 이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 헌의를 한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긍정적으로 좀 이해한다면 이분들이 얼마나 북한의 종교적 인권이라든지 이런 데 관심 갖고 또 복음화를 위해서 교회 재건에 헌신하려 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비판적으로 바라본다면 북한의 공산주의 체제에 대한 비판, 특히 이 반기독교적 정책에 대한 이들의 오랜 앙금이 남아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고, 또 교회와 개인이 재산을 빼앗겼다는 데 대한 반감과 혐오가 아주 그 근저에 남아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이것은 비단 미국 장로교회만의 상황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남한에도 북한에 남아있는 그 교회 부지와 땅을 통일이 된다면 바로 되찾겠다는 견해가 그런 부류들이 존재해요. 월남하신 어떤 신앙인들은 이 북한에 남겨둔 종교시설, 그 다음에 개인의 땅, 여기에 갖고 있는 땅 문서, 집 문서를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다고까지 합니다. 이것이 사회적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곧장 통일이 된다면 땅과 건물을 찾기 위해서 북으로 북진하겠다라는 분들이 계시는 것이죠. 그럴 것이 굉장히 우리나라 장로교, 특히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인데요. 이웃교단의 모습을 보면 이 교단에는 이북노회라고 해가지고 평양노회, 평남노회, 평북노회, 용천노회, 함해노회 이렇게 5개 노회가 있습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거죠. 우리는 보통 남한은 지역별로 이렇게 노회가 설정이 돼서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서울노회죠. 하지만 어떤 노회는 이 평안노회, 말씀드린 이 평북노회, 이런 노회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이 해방 직후에 북측에 소련 군정이 주둔하게 되면서 토지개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기독교 정책으로 핍박을 받아서 월남하게 되고 남한의 신앙 공동체를 세운 그룹들이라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영락교회가 이런 월남민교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북측에 두고 온 땅을 찾아서 교회를 재건하려는 염원이 강력한데요. 이런 염원 속에서 신선한 선언을 한 교단이 등장했습니다. 그 교단은 바로 우리가 속한 한국기독교장로회 기장교단입니다. 3년 전인 2021년에 교단 총회에서 이러한 내용을 헌의하고 또 선언문도 채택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남북 화해를 위해 북녘에 두고 온 재산 권리 포기 선언문이라는 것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남북 화해를 위한 북녘에 두고 온 재산 권리 포기 선언문. 우린 통일돼도 북한에 남겨둔 그 재산을 찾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단은 역사적으로 보면요, 북측의 함경도 지방, 거기에 역사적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함경도. 그 이유는 바로 캐나다 장로교 선교사들이 함경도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선교 거점을 마련하고 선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굉장히 복잡한 내용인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1884년 호레이스 알렌 선교사가 한국에 온 이후 한 15년간 다양한 국가에서 선교사들이 오게 됩니다. 미국 장로교 선교사도 오고 또 호주, 그 다음에 캐나다, 그리고 영국에서도 오게 되죠. 근데 이 선교사들이 한꺼번에 오면은 어떻습니까? 선교가 중첩되고 또 선교 재원을 가지고 중복 투자할 확률이 있어서 한 15년에 거쳐서 선교사들이 모여서 우리가 효과적으로 하고 이 재정을 낭비하지 말자라고 해서 선교 분할 협정을 체결하게 됩니다. 15년에 걸쳐서요. 그 가운데 배정받은 것이 바로 캐나다 장로교는 함경도고, 다른 교단으로 예장 통합과 같은 경우는 어디냐면 이제 평양이라든지 이 평안도 중심으로 분할을 받게 됩니다. 자, 이런 과정에서 이제 평안도 출신들의 신앙인들이 나중에는 북간도로 가서 용정이라든지 명동촌으로 이주해서 우리 기장을 설립하는데 굉장히 크게 영향을 미치죠. 가령 예를 들면 안병무, 그 다음에 김재준, 강원용 이런 분들이 전부 다 이제 북간도 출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캐나다 선교사들도 세운 교회와 이제 종교 시설이 바로 이 함경도에 집중되어 있겠죠. 제가 이제 캐나다 선교사 문건을 찾아보다 보니까 과연 이 북녘에 두고 온 재산 권리를 포기한다고 하는데 얼마나 재산이 있는지 그 가치를 한번 좀 살펴보려고 좀 연구를 해봤는데요. 캐나다 소속 선교 부지에 원산 지역은 24곳이 있다고 하고, 함흥에 29곳, 성진에 35곳, 그 다음에 회령에 14곳의 부지가 있다고, 땅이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 서울에 한 곳이 있어요. 이 한 곳이 바로 우리 낙산교회가 초기 예배드렸던 이 서대문 교육원 이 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이쪽 저쪽 알게 모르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5곳에 총 95개의 건물이 있게 되고 당시의 가치, 그때 가치로는 180만 엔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선엔을 사용을 했겠죠. 그래서 계산을 해서 어림잡아 해보니까 지금의 가치로는 한 700, 800억? 좀 더 높게 잡으면 한 1000억 가까이 되는 그러한 재산이라고 예측이 됩니다. 이 재산을 포기하겠다라는 건데 굉장히 사실 우리 교단의 총 자산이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이거 포기했다고 했어요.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왜 우리 교단이 이런 이북에 있는 막대한 재산을 포기하는 선언문을 발표했을까? 여기가 우리의 화두입니다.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화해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월남하신 신앙인들 가운데는 재산을 찾겠다라는 이 북측에 대한 반감 속에서 찾으려는 기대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들의 공감이 돼요. 왜냐하면 해방 정국에 평양에서 월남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무자비하게 공산당이 토지개혁을 명목으로 해서 땅을 빼앗고 또 교회도 다 허물어 버리고 예배도 드리지 못하게 해서 이 박해에서 죽었다라는 이야기도 말씀도 하십니다.
어쩌면 이분들에게 땅이라는 것은 자신들의 고향과 같은 것이고 또 교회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자기 믿음의 뿌리가 되는 것인데 이것을 도로 찾고 교회를 재건하려는 시도가 굉장히 그냥 비판하는 것처럼 무모한 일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종종 이러한 재산 찾기가 북측의 심각한 사회 문제나 분열의 원인이 될 것은 굉장히 분명해 보입니다. 통일한다면 굉장히 좀 위험스러워요, 기독교인으로서. 왜냐하면 지금 이제 이 통일이 됐다 하면 막 올라갈 수 있는, 마치 전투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교회들이, 그 다음에 그런 선교단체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돈도 이렇게 쟁겨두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이런 상황 속에서 당연히 어떻게 했습니까? 북한의 사회적인 분열과 갈등이 더 촉발될 것 같고 기독교가 또 그러한 촉발의 온상이 될 것이면 눈에 뻔해 보여요. 그래서 우리 교단은 과감하게 이러한 맥락에서 재산권 포기하고 교회가 분열의 온상이 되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선언문을 발표하게 된 것이죠. 자, 둘째는 정의 문제입니다. 성경에는 희년신앙이라는 것이 있어요. 고대 히브리인들이 희년이 되면 경작지는 휴경하고 노예는 해방시킵니다. 또 채무도 면제해야 했습니다. 이것이 레위기 25장에 등장하는데요. 특히 땅과 관련해서 중요한 구절이 있습니다. 땅은 하나님의 것이지 인간의 것이, 인간이 사고팔고 하는 소유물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를 현대적으로는 땅 돌려주기 운동, 또 빚탕감 운동 이런 것으로 적용을 해왔습니다. 요즘 여러분 아신 것처럼 서울의 집값, 아파트가 굉장히 비싸죠. 전세도 이제 올라간다고 하는데 한 교회에서는 교회 신자들에게 전세금 올리지 않기 운동을 했어요. 그래서 이 부동산 가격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그런 운동을 했긴 했는데 그것이 뭐 쉽지 않죠. 예, 이런 경제적인 문제가 개입되면 복잡한 문제가 발생하죠. 하지만 성경에는 희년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단에서도 이런 희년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서 북측에 든 재산을 모두 포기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것입니다. 우리 교단이 보여준 이 화해와 정의의 문제는 오늘날 남북관계가 굉장히 경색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던져주고 있죠. 저는 다분히 이 선언문이 슬로건이 아니라면 사실 해결될 과제가 굉장히 많다고 봅니다. 땅을 누구한테 넘겨줄 것이며 지금 땅에 대한 재산을 구체적으로 하기 위한 그 내용과 절차가 필요하겠죠. 하지만 오늘 이러한 남북관계가 악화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우리 신앙인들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갈 수 있을지 하나의 태도와 관점을 이러한 선언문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이제 창세기와 시편 두 본문을 묵상했습니다. 우선 창세기 본문을 들여다보면요, 이 창세기는 형제 간의 갈등과 관련해서 두 편의 에피소드가 등장합니다. 하나는 지난번에 나눈 내용으로 가인과 아벨 사건입니다. 가인의 분노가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은 형제 간의 관계를 깨고 말았습니다. 또 살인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어긋나는 형국을 만들어내게 되었죠. 이 사건이 굉장히 불행한 것은 가인이 이제는 화해할 그 대상이 사라져 버렸다라는 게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아벨이 죽어버렸으니 이제 그는 화해할 수 있는 가능성조차 없어지게 된 것이죠. 근데 오늘 우리가 묵상한 에피소드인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는 다릅니다. 어찌됐든 형제 관계가 한때는 굉장히 적대적이었고 분열되었고 갈등했지만 오랜 세월이 흘러 이들은 이제 서로 화해하고 관계를 회복시키려는 내용으로 우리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우선 오늘 본문 이전에 이 두 형제가 갈등이 왜 발생했냐 그 내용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아버지 이삭이 존재합니다. 이삭이 노년이 되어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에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관례대로 보면 당신의 그 장자권을 누구에게 줘야 되냐? 형인 에서에게 이양해야 할 상황이죠. 하지만 우리가 잘 알듯이 어느 날 사냥에서 돌아온 에서가 굉장히 굶주림을 이기지 못한 채 죽을 끓이고 있는 동생 야곱에게 죽을 달라고 하자 야곱이 어떻습니까? 장자권을 넘겨주면 죽을 주겠다 이렇게 제안을 하죠. 장자권을 굉장히 형은 경솔하게 다루었습니다. 에서의 판단은 사실 이러한 판단은 굉장히 치명적인 결과를 낳게 되죠. 또 동생 야곱을 편애했던 어머니 리브가도 이 문제에 굉장히 깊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눈이 침침해서 보이지 않는 아버지를 속이고 상속권도 야곱이 둘째 아들이 갖도록 하게 하죠. 당연히 어떻습니까? 에서가 분노할 만합니다. 그래서 장자권과 상속권을 둘러싼 에서와 야곱, 이 형제 간의 대립은 결코 화해할 길이 없어 보였습니다. 비록 형이 어리석었지만 동생의 이러한 얄팍한 술수에 넘어갔다는 사실에 형은 굉장히 모멸감을 느끼고 또 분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에서의 분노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당연히 자신이 취득해야 될 그 권리를 누리지 못한 데서 오는 분노였습니다.
당연히 여기서 야곱은 형의 이러한 살기로 인해서 자신이 죽게 될 것임을 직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형은 동생을 죽여서라도 그 한을 풀리라 다짐합니다. 이 분노를 직감한 어머니 리브가는 하란 지역에 사는 오빠 라반에게 야곱을 보내게 되죠. 피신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이 흘러서 하란에서 지내는 이 야곱의 마음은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용서받지 못한 자, 화해하지 못한 자에게 일어나는 하나의 반응이겠죠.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였다는 그 죄책감이 야곱의 마음을 짓눌렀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야곱으로 하여금 어떻게 해서든지 형과 화해하도록 이렇게 부추겼습니다. 그 장면이 바로 오늘 우리가 묵상한 창세기 33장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하란을 떠나 아버지의 집 고향으로 떠날 차비를 준비합니다. 형과 화해하기 위해서입니다. 당연히 야곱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죽음을 감수해야 되겠죠. 어떻게 정보를 입수해 보니까 에서가 형이 400명의 사람들을 대동하고 야곱에게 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야곱의 공포는 사실상 극에 다다르게 되죠. 얼마나 무서웠던지 약간 비겁하게 야곱에게 미리 형의 분노를 덜기 위해서 가축대를 선물로 보냅니다. 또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자식들과 부인들을 맨 앞에 세우고 그 행렬 가운데 자신은 맨 뒤에 따라가는 형국이죠. 그리고 형과 거리가 좁혀지자 이 야곱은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형에게 절을 하면서 다가갑니다. 이 고대 중동의 히브리인들에게 7번 땅에 몸을 굽히는 행위는 완전한 회개, 용서해달라라는 행위입니다. 형에게 자신이 할 수 있는 사실 최대한의 용서를 구하는 마음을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죠. 자, 그런데 놀랄 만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야곱을 짓누르던 그 공포와 불안이 그리고 그 두려움이 단숨에 씻겨 내려간 것입니다. 에서가 동생을 보자마자 그를 안고 입을 맞추고 함께 울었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진 것이죠. 어쩌면 그 반대로 죽을 수도 있는 상황 속에서 사건의 결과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다혈질의 성격을 갖고 있는 형, 이 형 에서가 장자권과 상속권을 빼앗은 그 증오의 대상인 동생을 이렇게 반갑고 따스하게 반겨준 것은 우리의 인간의 생각으로서는 사실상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 묵은 오랜 분노의 감정이 녹여진 채 두 형제는 재회합니다. 성경은 인간의 방법과 상상으로는 초월하는 그 방식으로 인간 관계를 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화해 모습을 보면서 이러한 사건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을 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도대체 어떤 분이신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두 번째로 묵상한 시편 7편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속성을 이렇게 대변해 주고 있습니다. 시편의 기자 이 다윗인데요. 하나님을 분노하는 분으로 그리고 계십니다. 굉장히 좀 우리에겐 익숙치 않아요. 하나님께서 분노하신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색하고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인간과 같은 감정을 갖고 하나님께서 계신다라는 것은 사실 고대 히브리인들이 하나님을 인격화하는 하나의 방법이겠죠. 어쨌든 다윗은 하나님도 인간과 같이 분노하는 분이시다, 그러한 신이다라고 이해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신의 분노, 이것은 거절과 모멸에서 오는 인간의 분노와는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에서는 어떻습니까? 자신의 권리를 찾지 못해서 분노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달랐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11절을 보니 하나님은 분노하시는 하나님인데 그 기준은 바로 의로움, 이 정의에 있다라고 보십니다. 인간들이 일상에서 보이는 그 분노의 성질과 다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분노하신다는 것은 인간들이 의롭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은 분노를 통해서 당신의 의로운 통치를 실현하겠다라는 의지를 표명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분노하지 않으셨다면 이 세상 그야말로 서로 불의를 저지르고 모함하고 갈등하고 또 우리가 지켜보는 것처럼 전쟁으로만 점철될 것입니다. 그래서 12절에도 보면 인류가 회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불의한 자, 갈등하는 자, 그리고 화해하지 않는 자를 심판하시겠다는 이 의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분노에는 방금 말씀드린 에서의 경우에서처럼 화해나 정의와 사랑으로 이들이 견인하는 이 생명력과 관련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해하지 못한 인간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할 때 그것은 성경은 회개라는 말로 표현하죠. 회개라는 것은 어떤 죄에 대한 고백일 수도 있지만 어떤 상태의 질적, 존재의 질적인 변화입니다. 갈등에서 화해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또 불의에서 정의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증오라는 그 마음, 이 마음을 사랑의 마음으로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회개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회개라는 단어는 오늘 본문의 에서와 야곱의 관계에서도 분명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이 회개라는 것을 통해서 에서와 야곱의 관계는 갈등에서 화해로 전환되게 되는 것이죠.
이 화해라는 단어도 사실 굉장히 의미가 깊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 헬라어로 카탈라게라는 것인데 영어로는 exchange입니다. 교환하다라는 표현이에요. 이 화해라는 것은 교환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회개처럼 전쟁을 평화로 교환하는 것입니다. 또 분노를 사랑으로 교환하는 것입니다. 또 적대감을 우정으로 교환하는 것입니다. 맞바꾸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류가 화해하지 못하고 또 회개하지 못할 때 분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6.25 민족 화해 주일로 지키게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금 분단된 상황, 서로 적대감을 고착화한 채 화해하지 못한 사람, 그 다음에 이렇게 사랑하지 못하는 우리에게 이 분노하실 것이 뻔하십니다. 사실 이러한 분노의 사건이 최근에서도 많이 있어 왔죠. 북쪽에서는 어떻습니까? 오물풍선을 남한으로 보내서 일부 지역에서는 이 오물이 투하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또 지금도 일부 탈북단체들은 대북 전단 살포로 대응하고 있고 또 정부도 확성기 방송을 재개하고 있습니다. 서로 휴전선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적대적인 감정이 오고 가는 것이죠. 이러는 사이에 지난주에 19일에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이 평양에 방문을 하게 됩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 구축을 위한 논의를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러한 동반자 관계가 의미하는 것은 굉장히 다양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푸틴 대통령의 입을 빌리자면 북한을 도와서 미국의 압박과 군사적 위협에 대응하겠다라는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디서 하겠습니까? 한반도에서 하겠죠. 우리 땅에서 하겠습니다. 북한이 남한과 미국에 의해서 군사적 제재가 있을 시에는 러시아도 한반도에 개입할 가능성이 농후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언론들을 보면은 이런 북한과 러시아의 동맹 관계가 냉전 이후 최대 위협이 될 것이다 라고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신앙인들은 한반도의 긴장 상태에 관해서 무엇을 말하고 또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 신앙인들은 오늘 말씀에서처럼 적어도 분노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서로 갈등 관계를 부추기며 군사적 동맹 관계를 쌓음으로 오히려 화해하지 못하는 이런 잘못된 모습을 우리가 들여다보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화해 분위기를 조성하고 이를 더 넓혀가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성경 속 시편 기자는 다윗은 우리가 평화와 화해를 위해서 회개하지 아니한다면, 즉 화해하고 전쟁을 평화로 바꾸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도리어 우리의 악행을 심판하고자 칼을 갈고 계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쩌면 전쟁과 무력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의존하는 우리 앞에 하나님의 활과 예리한 칼이 놓여 있음을 우리가 의식해야 할 것입니다. 이틀 후면 한국전쟁 발발 74주년을 맞고 있습니다. 여전히 전쟁의 여파가 앞선 세대들은 물론 우리 현 세대 그리고 앞으로 미래의 세대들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전쟁으로 인해서 우리는 서로 가인이 되어 분노하고 수많은 아벨들을 죽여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에서와 야곱처럼 또 화해해야 할 그런 신앙의 채무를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한반도의 긴장을 해소하고 주님께서 주신 이 평화의 메시지를 어떻게 전해야 될까, 여기에 대해서 강력한 의무를 갖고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 낙산교회 교우님들께서 동족을 향한 서로의 적대감에 분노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평화의 세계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74년을 맞고 있습니다. 그동안 남과 북이 화해 제스처를 취하기도 했지만 서로를 향한 적개심이 여전히 불씨처럼 남아있습니다. 또 그 불씨가 오늘도 서서히 타오르며 남북 형제 자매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주님, 에서와 야곱이 서로 화해하고 형제 관계를 회복한 것처럼 평화의 주께서 주시는 은총을 통해 저희가 서로 공감하고 무기를 내려놓고 손을 맞잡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